우리는 종종 인간의 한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뛰어넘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비결이 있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만약 그 비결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만약 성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외면하고 싶어하는 그 길뿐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이 내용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누군가에게 작은 등불이 될지도 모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이 여정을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눈앞에 펼쳐진 이백십칠 킬로미터의 불타는 듯한 고속도로는 잠시 잊으십시오. 어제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 서른 시간 십팔 분 오십사 초 만에 결승선에 도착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섭씨 사십 도를 넘나드는 살인적인 더위는 어땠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합니다. 더운 줄도 몰랐습니다. 휴일은 있냐고요? 하루쯤은 쉬겠죠. 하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저는 하루도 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늘 비결을 묻습니다. 사업 성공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건강 관리의 비결은 뭔가요? 그 지치지 않는 에너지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하지만 사람들은 사실 그 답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진짜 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혹독한 노력. 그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뼈를 깎는 노력 말입니다. 당신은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당신의 정신을 더 강하게 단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괜찮아 라고 위로하며 사람들을 현실에 안주하게 만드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스스로를 도우려 하지 않는 당신의 모습, 그건 결코 괜찮지 않습니다. 당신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나약함을 용납하는 태도는 결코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저를 포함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만약 그런 안일함을 받아들였다면 지금의 자리에 결코 오지 못했을 겁니다. 때때로 인생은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 갑니다. 그런 일이 닥치면 당신의 목표, 야망, 꿈, 모든 것이 창밖으로 던져져 버립니다. 연인과 헤어졌나요? 이겨내세요. 그 사람은 더 이상 당신을 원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지만 시험에 떨어졌나요? 뭐 어때서요? 잊어버리고 다음을 향해 나아가세요. 승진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지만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차지했나요? 그가 당신보다 아부를 잘했을 수도 있겠죠. 그것 또한 이겨내세요. 인생이 당신의 마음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이런 사소한 실패들이 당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만들게 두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을 스스로 지배해야 합니다. 인생이 당신을 지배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완벽한 타이밍, 모든 별들이 일렬로 정렬되기를? 제가 어릴 적 유행했던 노래 가사처럼 내게 필요한 건 기적뿐이라며 기적을 기다리고 있나요? 미안하지만 그런 기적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인생을 바꾸기 위해 시작하기에 완벽한 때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시험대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에서는 절대로 부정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자신만의 시험지가 주어집니다. 어떤 이는 비만과 싸우고 어떤 이는 우울증과 싸웁니다. 또 어떤 이는 마음속 깊은 불안감과 싸우고 있죠. 한국의 남성분들이라면 군대 경험을 기억하실 겁니다. 등에 짊어졌던 그 무거운 군장을 떠올려 보십시오. 배터리, 물, 여분의 장비들로 가득 찼던 그 군장. 지금 당신이 인생에서 짊어지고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이 바로 당신의 여분 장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당신 혼자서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것뿐입니다. 가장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 때 당신은 최고의 노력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은 바로 그날 당신은 이를 악물고 해내야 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의 시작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고통을 당신의 일상으로 만드세요. 그런 정신 상태를 갖추게 되면 세상의 어떤 힘든 일도 더 이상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저는 소방관으로 일할 때 하루 열여섯 시간씩 화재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근무가 끝나고 비번일 때도 쉬지 않았습니다. 하루 스무 시간을 일했죠. 점심시간에도 아주 짧은 휴식 시간에도 틈만 나면 훈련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변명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의 삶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힘들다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싶어 하죠. 천만에요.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게으를 뿐입니다. 노력을 쏟고 싶지 않은 겁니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도대체 무엇을 기대하는 겁니까? 당신은 더 많은 것을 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이만하면 충분히 하고 있다는 자기 위안을 당장 멈추세요. 스스로가 이 세상 누구보다 더 노력하고 있다는 압도적인 느낌, 주변의 모든 사람을 뛰어넘고 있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결코 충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지점에 도달했을 때 비로소 당신은 충분히 했다고 말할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얼마 전 비행기에 타려는데 한 유명 프로 운동선수가 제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맹수 같은 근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나요? 저는 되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릴 때 꿈이 뭐였습니까? 그는 답했습니다. 프로 선수가 되는 거였죠. 바로 그겁니다. 당신은 프로 선수가 되는 순간 당신의 머릿속에 있던 결승선을 통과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맹수 같은 근성을 잃어버린 거죠. 진정한 맹수는 결코 배부르지 않습니다. 아무리 먹이를 줘도 만족하지 않죠. 프로리그에 진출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엠브이피가 되어야 합니다. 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완주한 것에 만족하지 마세요. 십 킬로미터 대회에서 우승하세요. 의사가 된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의사가 되십시오. 이십 킬로그램을 감량했나요? 그걸로 만족하지 말고 그 몸으로 새로운 무언가에 도전하세요. 밖의 온도가 사십삼 도라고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젊을 때 치열하게 노력해야 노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늙을 때까지 살지 못할 수도 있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장수한다면 어떡할 겁니까? 젊은 시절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고 치열하게 노력하며 삶의 기반을 단단히 다져놓았다면 당신 인생의 후반부는 황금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혹독하게 저를 몰아붙였죠. 군사작전이나 훈련이 새벽 한 시에 끝나도 대부분의 동료들이 잠자리에 들 때 저는 잠들지 않았습니다.
헬스장으로 가서 운동을 하거나 새벽 다섯 시에 잠들더라도 네 시에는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저만의 훈련을 했습니다. 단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 다리는 죽을 것 같습니다. 발톱은 빠질 것 같고 발바닥은 불타는 아스팔트 위에서 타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신들은 그런 것에 관심 없겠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저 역시 제 감정 따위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매일 이곳에 나와 이 힘든 일을 계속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힘든 시기가 오면 긍정적인 명언으로 스스로를 위로하려 합니다. 인생이 당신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같은 말들 말이죠. 하지만 저는 인생이 제게 한계를 던져줄 때 그 한계를 통째로 씹어 삼켜버립니다. 이 여정은 휴식을 찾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에는 결승선이 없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찾으려 하지 마세요. 열심히 노력하면 언젠가 끝이 올 거라는 환상을 믿지 마십시오. 인생의 유일한 결승선은 죽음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한계를 발견하고 그 한계를 아주 약간이라도 넘어서기 위해 끊임없이 밀어붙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죽을 힘을 다해 노력한다고 해서 반드시 원하는 것을 성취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성공의 보장 없이도 맹렬하게 노력할 수 있는 정신력, 그것을 가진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장기적인 인내의 정신을 가지십시오. 당신은 다른 누구보다 더 오래 고통 속에서 버텨야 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관중도 결승선도 없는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진짜 승리는 혹독하게 노력할 수 있는 당신의 의지 그 자체입니다. 군대에서는 교관이 이끄는 구보 훈련이 있습니다. 대부분 출발점과 도착점을 알고 있죠. 그래서 도착점이 가까워지면 사람들은 기뻐하며 안도합니다. 하지만 몇몇 악랄한 교관들은 그 기쁨의 소리를 듣고는 일부러 도착점을 지나쳐 계속 달립니다. 그 순간 모두의 말문이 막히고 고개가 떨어집니다. 희망의 의지에 살아가던 그들의 정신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저는 희망 따위에 의지하며 살지 않습니다. 저는 물이 차갑기를 바랍니다. 교관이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리기를 바랍니다. 비가 쏟아지기를 바랍니다. 끝이 어디인지, 거리가 얼마인지 알 수 없는 그 막막한 상황이야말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강인하게 버티십시오. 노력하는 모습은 끔찍합니다. 전혀 동기부여가 되지 않죠. 영화 로키의 십사 라운드처럼 멋지지도 않습니다. 쓰러졌다가 일어나 상대를 도발하는 그런 극적인 순간은 현실에 없습니다. 현실의 노력은 출구 없는 지하 감옥에 갇힌 것과 같습니다. 당신 손에 열쇠가 쥐어져 있지만 스스로 그 열쇠를 사용하기를 거부하는 것과 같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 하루 패배자로 살고 싶은가? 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하루 종일 곱씹으며 비참하게 보내고 싶은가? 그곳에는 열정도 동기부여도 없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해나갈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하기 위한 가장 큰 열쇠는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무한한 에너지원을 갖는 것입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추진력과 열정이 솟아나야 합니다. 저에게는 열정도, 의욕도 아무것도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무언가가 되겠다는 불꽃 하나는 있었습니다. 힘든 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바로 그 불꽃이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겁니다. 당신 스스로가 동기부여 전문가가 되고, 코치가 되고, 트레이너가 되어야 합니다. 어제 처참하게 실패했더라도 오늘 일터에 나설 때는 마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당당하게 나서야 합니다. 어떻게 당신은 모든 것을 잃고도 그렇게 의욕이 넘칠 수 있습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을 때 당신은 답해야 합니다. 성공하려면 이래야만 하니까. 성공은 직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로와 같습니다. 마침내 그 미로의 길을 찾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은 벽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돌아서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능력이 부족하다고요? 더 노력하세요. 모든 것을 바쳤다고요? 아닙니다. 더 바치세요. 심장 수술을 두 번이나 받았지만 계속 나아갔냐고요? 물론입니다. 저에게는 가야 할 곳이 있었으니까요. 누군가 당신에게 이제 쉬어도 된다고 말해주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제 무릎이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한 저는 달려야 합니다. 뛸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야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완벽한 변명거리가 되겠죠. 하지만 변명거리가 없는 한 저는 해야만 합니다. 저는 과거에 건강 문제로 극한의 마라톤 대회에서 중도 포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의 열기는 모두를 느리게 만드는 평등한 조건입니다. 저는 빠른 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한 가지는 그 열기에 대비해 누구보다 혹독하게 훈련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열기가 닥쳐왔을 때 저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보다 기술이 뛰어나거나 더 빠른 사람들에게 정신적으로 압도당하곤 합니다. 테니스 황제 로저 페더러와 경기를 하기 전 상대 선수는 이미 정신적으로 두 세트는 지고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어떻게든 동등한 경기장을 찾아내야 합니다. 당신이 누군가와 동등한 위치에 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당신이 가진 약점을 상쇄할 만한 당신만의 무기를 만드십시오. 그리고 항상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무엇을 위해 훈련하십니까? 라고 사람들이 물으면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무언가 일이 닥쳤을 때 저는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십구 년 전 몸무게가 백삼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던 시절, 저는 해충 박멸 업체에서 일하며 바퀴벌레나 잡는 신세였습니다. 그때 저는 네이비실이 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매일 퇴근 후 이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달리기를 시작한 지 불과 팔백 미터 지점, 저는 길가의 한 바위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은 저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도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만두고 싶었죠. 그곳에는 어떤 감동적인 명언도 영감을 주는 음악도 없었습니다. 오직 얼어붙을 듯한 추위 속에 저 자신뿐이었습니다. 저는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린 결정은 일어나서 계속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단 한 번의 결정이 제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이 리더가 될 기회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리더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리더에게는 더 이상 인생의 쉬운 길을 택할 선택권이 없습니다. 리더의 아침에는 스누즈 버튼이 없습니다. 그 길은 매우 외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행동을 통해 당신은 주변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근육과 같습니다. 불편함의 지점까지 밀어붙여야 성장합니다. 훈련하기 싫은 바로 그날이 반드시 훈련해야 하는 날입니다. 당신은 불편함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노력으로 이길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나아가고 있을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이 행성에서 가장 강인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불안, 두려움, 자기의심, 거짓말의 가장 밑바닥에서 저 자신을 만들어냈습니다. 태아처럼 웅크리고 있던 저 자신을 발견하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마주하고 그리고 마침내 고쳐나갔습니다. 우리는 소셜미디어 속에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한 거짓말로 살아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제 그만두고 문제의 근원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나는 뚱뚱해. 나는 몸매가 엉망이야. 그렇다면 그것에 대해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인생에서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불평을 멈추고 해결책을 찾으십시오. 문제가 되지 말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모든 행동에는 반작용이 따릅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인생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인생은 역사상 가장 잔인한 지구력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점을 사랑해야 합니다. 인생이 우리를 계속 공격한다는 사실을 사랑하고 그 공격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타임아웃은 없습니다. 즉석에서 해결책을 찾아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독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모든 것들을 생각해야만 합니다.
더 이상 피하지 마십시오. 펜과 종이를 꺼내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십시오. 당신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쳐다보는 것을 멈추세요. 지금 이 고독의 시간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갈 시간입니다. 홀로 자신과 마주하고 당신의 약점을 종이에 적고 인생의 문제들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서 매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 어떤 의미와 목적을 남기고 떠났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살아야 합니다. 강의.